지난달 환율 폭등으로 인한 외환시장 안정화 조치로 외환보유액이 이 개월 연속 감소했습니다. 이 때문에 연 최대 이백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 금액까지 생각한다면 외환보유액의 심리적 마지노선으로 평가받는 사천억 달러 선이 붕괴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사일 한국은행에 따르면 일월 말 기준 우리나라 외환보유액은 전월 대비 이십일억 오천만 달러 감소한 사천이백오십구억 일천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이십육억 달러에 이어 두 달 연속 감소세를 보이며 사천삼백억 달러 아래로 떨어진 상태입니다. 한은은 지난달 국민연금과의 외환스와프 등 외환시장 안정화 조치가 감소의 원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에는 외화예수금 증가와 기타 통화 자산의 달러 환산액 증가에도 불구하고 외환시장 변동성 완화 조치로 인해 외환보유액이 감소했다고 설명한 바 있습니다. 외환보유액 감소는 단순한 숫자 하락을 넘어 시장 심리에 직접적인 충격을 줍니다. 외환보유고는 국가의 대외 지급 능력과 환율 방어 여력을 가늠하는 핵심 지표로 감소세가 이어질 경우 외환시장 참가자들은 당국의 개입 지속 가능성에 의문을 제기하게 됩니다. 특히 심리적 마지노선으로 인식되는 사천억 달러 선이 흔들릴 경우 투기적 달러 수요가 재차 확대되며 환율 변동성이 커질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한국은행의 시장 개입과 국민연금과의 외환스와프는 단기 안정에는 효과적일 수 있으나 반복될 경우 외환보유액 소진 속도를 앞당긴다는 한계를 안고 있습니다.